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강정보를 전달하는 혜미킴TV입니다. 오늘은요, 노화방지, 혈압조절에 좋은 제철 무화과의 놀라운 효능 5가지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늦여름부터 가을까지 나오는 무화과는요, 주변에 흔한 과일이 아닙니다. 신선한 생무화과는요, 제철에만 마트에서 잠깐 판매되기 때문이죠. 부드럽고 달콤한 무화과에는요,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등 각종 영양소가 아주 풍부하다고 합니다. 무화과는 이맘때만 잠깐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더욱 특별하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특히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등 각종 영양소가 풍부해서 환절기 건강 증진에도 우수한 효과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제철 무화과의 놀라운 효능 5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노화방지에 탁월하고 저열량 식품이다. 노화방지에 탁월한 무화과는요, 클레오파트라가 즐겨 먹었다고 전해져서 여왕의 과일로 불립니다. 각종 영양소가 풍부한 데 비해 열량이 낮아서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으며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당뇨 환자의 간식으로도 적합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 중성지방 제거 및 피부 미용에 도움이 된다. 무화과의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은요, 체내 중성지방을 제거하고 피부 미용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소화와 배변 활동을 돕고요, 위장을 보호하는 식이섬유도 가득 들어있다고 합니다. 특히 폴리페놀 성분은요, 강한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노화를 막고 암과 동맥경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없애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중성지방을 제거하는 효과로 비만을 예방하거나 줄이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혈압을 낮추고 해독작용까지 한다. 무화과에 들어있는 베르갑텐 성분은요, 혈압을 낮추고 해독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칼륨이 풍부해서요, 체내 나트륨을 배출시키고 이뇨를 촉진하고 혈압을 정상으로 유지하는 효과가 아주 높다고 합니다. 하지만 신장 질환을 앓는 사람은요, 무화과의 천연물질인 수산염을 걸러내지 못하므로 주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 생리통이 잦거나 심한 여성에게도 도움이 된다. 무화과는요, 여왕의 과일이라고 불리울 만큼 여성에게 특히 좋다고 합니다. 비타민과 무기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미용에 도움이 되고 양질 단백질이 여성 호르몬을 생성해서 생리통이 잦거나 심한 여성에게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피신은요, 고기와 함께 먹으면 소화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무화과를 먹을 때 혀가 따가운 경험을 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무화과에 들어있는 단백질 분해 효소인 피신은요, 혀와 구강 점막의 단백질 분해해서 입안의 이상 감각을 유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덜 익은 무화과일수록 피신이 많이 들어있으므로 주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단백질을 분해하는 이 피신은요, 고기를 먹을 때 샐러드로 만들어서 함께 먹거나 후식으로 먹으면 소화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노화 방지 및 혈압 조절에 좋은 제철 무화과의 놀라운 효능 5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제철 과일인 무화과 많이 드시고 건강 유지하시는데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